왼손잡이 스파이, 이름 에훗, 뜻 하나 된 자, 에카드는 하나, 연합을 말함. 사사시대에 태어난 이스라엘인이며 베냐민 가문 출신임. 직업은 사사인데 사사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고 인도하기 위해 세운 지도자를 말해. 시대적 배경 일. 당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정착 후 열두 가문으로 나뉘어 살고 있었음. 이스라엘은 당시 하나님과의 언약을 밥 먹듯 어기고 있었음. 이. 모압의 왕 에글론이 이스라엘을 침략해 약 십팔 년 동안 억압했어. 사사로 부름받다. 일. 에훗의 역할, 그는 민족을 억압에서 해방시키는 사명을 받았음. 이. 왼손잡이. 베냐민의 뜻은 내 오른손의 아들 혹은 오른쪽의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에훗은 왼손잡이였어. 당시 왼손잡이가 일반적이지 않았고 종종 약점으로 간주되기도 했음. 훗날 에훗이 오른쪽 허벅지에 칼을 숨긴 것이 전략에 큰 역할을 함. 경호원들도 오른손잡이 관점에서 무기를 확인했을 가능성이 큼. 스파이 역할 일. 모압왕을 암살하다.
위대한 모압왕 에글론 폐하께 조공을 바칩니다.
그래, 이스라엘이 내 권위를 인정하는군. 조공을 가져와라.
폐하, 은밀히 드릴 말씀이 있사옵니다.
은밀히 할 말, 모든 신하들은 나가보아라. 하지만 폐하 경호가. 나가라. 은밀할 말씀을 듣고 싶다.
폐하, 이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어서 말해보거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준 마지막 말씀이다.
으악!
성경에 모압왕 에글론의 체격이 매우 비대하다고 묘사되어 있는데 칼이 들어가면서 자루를 삼켰다는 기록이 있어. 이. 이스라엘이 승리하다. 에훗은 도망치는데 성공하고 에브라임 산지에서 군대를 소집해 모압 군대를 격파함. 이스라엘은 팔십 년간 평화를 누렸어.